안녕하세요. 유종호 목사입니다. 새해 두 번째 말씀 묵상 qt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 4절로 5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신약 마태복음 1장 4절로 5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1쪽에 있습니다. 신약 1쪽 마태복음 1장 4절로 5절 상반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합니다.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아멘. 계속해서 예수님의 족보에 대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예수님의 족보에 한 사람의 여인이 나옵니다. 이 라합이라는 여인인데요. 이 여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기생 라합의 이야기는 여호수아 2장에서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전쟁을 위한 정탐꾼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정탐꾼이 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여리고성을 들어가서 두루 다니며 정탐을 합니다. 정탐을 하다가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갑니다. 이 라합은 사실 신전 창녀와 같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여리고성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께서는 오직 기생 라합과 그의 가정만 구원을 하여 주셨을까요? 아니, 여리고성에 뛰어난 학자도 있었을 것이고 유능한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 왜 기생 라합의 가정만 구원을 받았을까요? 그 이유는 그녀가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기생 라합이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것이 쉬웠을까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그녀는 하나님을 찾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무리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먼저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녀는 이방신을 섬기는 사제였습니다. 무당과 같은 사람입니다. 고대의 신관은 남성신과 여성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남성신과 여성신의 관계가 좋을 때 풍요와 다산이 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성신과 여성신과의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서 신전에서 남자와 여자가 성관계를 하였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그 나라의 아름다운 처녀들을 나라에서 기생으로 만들었습니다. 신전 창녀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신의 신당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이 처녀 사제와 성관계를 맺으면서 이방신을 제사하였습니다. 수많은 남자들이 이런 신전 창녀인 여인을 거쳐갔습니다. 라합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이 라합은 육적으로도 영적으로도 간음한 여인입니다. 육체는 수많은 남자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미 더럽혀졌고 영적으로도 아세라상과 바알상과 같은 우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이 쉬웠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직업이 창녀였다니까요. 의식이 많이 열려있는 지금에도 사람들은 창녀를 싫어합니다. 함께 있는 것을 불편해합니다. 근데 이 기생 라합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으로 들어간다는 것이 쉽습니까? 하나님은 모세에게 주신 율법에서 이방 여인과 통혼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율법에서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상습적으로 간음한 여인입니다. 돌로 쳐 죽여 마땅한 여인입니다. 그녀가 이스라엘 사람이 되고 싶다 해도 받아줄 남자가 없습니다. 그녀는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녀를 받아줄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주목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그녀의 이름을 기록하십니다. 그녀는 창녀였고 그녀의 삶은 하루하루가 고되고 힘들었고 시궁창 같았지만 하나님은 그녀를 사랑의 눈으로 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녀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라합은 늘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찾고 있었습니다. 몸은 이방신을 섬기는 신전의 창녀였지만 그녀의 마음과 귀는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하나님을 사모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눈과 귀는 늘 주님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믿음은 사모함으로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찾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사는데 목숨을 거는 것입니다. 그녀는 너무나 하나님을 사모했기에 정탐꾼들이 자기 집에 왔을 때 그들을 숨겨줍니다. 주님을 붙들었기에 정탐꾼들을 목숨을 걸고 숨겨줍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사모합니다. 그녀는 사모함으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이겼는가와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에 귀를 기울이고 살았습니다. 라합은 자신의 집에 온 정탐꾼에게 믿음의 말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신 줄을 내가 다 압니다. 우리가 당신들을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의 주민들이 다 당신들 앞에서 벌벌 떱니다.
이것, 당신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당신들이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가나안 땅에 살았지만 언제나 그녀의 귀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있었습니다. 주님을 간절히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마음은 사모함으로 주님을 찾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그렇게 사모했습니다. 믿음은 어떠한 순간에도 사모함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없다고 생각이 되어도, 설사 죄가 있어도 그 죄 중에라도 사모함으로 하나님을 찾고 주님을 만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을 절대 외면하시지 않으십니다. 밀어내시지 않으십니다. 비록 이방 여인이라도 몸은 더럽혀졌어도 우상을 섬겼어도 어떤 죄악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하나님은 절대 외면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 라합의 중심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많고 많은 가나안들 집들 중에 그 라합의 집에 정탐꾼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라합과 대화를 하고 약속을 맺게 하여 주십니다. 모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 라합을 건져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녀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나라로 삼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끝까지 찾는 사람을 만나 주십니다. 생명을 걸고 주님을 찾고 또 찾는 사람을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어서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오늘 라합을 찾아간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그 마음을 보시고 그 하나님께서 친히 정탐꾼들과 함께 라합의 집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 속에서 직장의 문제, 가정의 문제, 내가 처하는 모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먼저 찾으십시오. 죽기 살기로 하나님을 사모하며 찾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역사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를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을 크신 팔로 구원하여 주십니다. 돈을 벌고 형편이 좋아진 다음에 하나님을 찾겠다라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무엇보다 하나님을 먼저 찾는 것입니다. 내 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먼저 찾는 것이 믿음입니다. 계산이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 말씀하신 것을 붙들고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찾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 라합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됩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이것은 저는 생명의 면류관 못지않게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신다는 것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믿음으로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끝까지 찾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주님 아닌 것들을 내려놓으시고 온전히 주님만 사모함으로 찾으셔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여러분을 회복시키시며 대대손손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가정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기생 라합을 봅니다. 그녀의 몸과 영혼이 짓밟히고 유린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믿음으로 주님을 찾았던 것을 바라봅니다. 주님, 저희들도 이 시간 사모함으로 주님을 찾습니다. 간절히 주님만 구합니다. 내 안에 있는 주님 아닌 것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재물에 대한 욕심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만나기를 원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메마른 땅이 단비를 사모하듯이 저의 영혼이 하나님을 갈급함으로 찾습니다. 주님, 저를 만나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구원을 맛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라합의 하나님이 저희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